어? 이 소리는? 어! 개씨발! 에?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어? 네, 안녕하세요. 이 게임은 몇 년 전에 아주 큰 인기를 얻었던 사일런트 힐 PT라는 게임이죠. 이 게임이 아주 무섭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자, 문을 열고 가보겠습니다. 오, 맞아요. 이 복도입니다. 이 복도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Day of the crime, the father went to the trunk of his car, retrieved the rifle, and wife as she was cleaning up.
에? 전등이 흔들리고 있네요. 어?
The father shot him too.
내가 좋아하는 과자네요. 예, 이 과자 맛있죠?
His bathroom, but report her it was just a game.
뭐 별거 없고요.
Test from point blank range.
밖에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
Stomach was pregnant at the time.
문은 잠겨있네요.
Police arriving on scene after neighbors listening to the radio.
계십니까? 왜 이렇게 시끄러워 이거?
Loud voice.
뭐 특별하게 별거 없네요.
They chanting some spell.
나갈 수도 없고 별거 없는 방이에요.
In the same state last month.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 방에 변화가 있을 거예요.
Size appears unrelated, though it could be part of a larger trend.
과연 무슨 변화가 있을까요? 비도 오고 소리도 그대로 나고 뭐 이것도 그대로. 여전히 밖으로는 못 나가고요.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Let's go. 왜 안 나가죠? 안 나가지는데요? 어떻게 된 겁니까? 어? 누구세요? 화장실에 누가 있습니까? 저기요. 뭐 이게 끝인 것 같네요. 바로 가겠습니다. Let's go! 안 가지는데? 어서 문을 열어. 어, 이거 뭐야? 이런 게 있었나? R&B. 내가 올 때까지 기다리겠다는데 여기서? 누가 날 기다리고 있는 거죠? 누구야? 어, 열렸어. 바로 갑니다. 네, 세 번째 방으로 왔는데요? 뭐가 쿵쿵 되는데요? 누구십니까? 에? 화장실? 어! 개새끼가 씨. 어? 괜찮으세요? 얘기해봐. 울지 말고. Are you okay? Are you okay? 열어보라고 새끼야. 열어보라고. 나 간다? 새끼야, 나 갈 거야. Hello. 어? 종이가 이게 사진이 찍혀져 있네? 원래 그랬나? 쓱. 또 열려있어. 문이 그냥 열려있네? 열어. 에? 야! 문을 왜 닫아? 어째서? 어? 어? 애기야. 애기야 괜찮니? 애기야? 애기 있니? 어이! 애기야. 지금 나랑 뭐 하자는 거야? 나 이런 장난 싫어해. 그만하는 게 좋아. 안녕하세요. 어? 달라진 게 뭐 없어 보이죠? 어? 이 소리는?
어! 개씨발. 에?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어? 사라졌어. 불도 꺼졌어. 라이트 주세요, 라이트. 그렇지. 나 갑니다. 갑니다. 슥. 에... 문이 열렸는데요. 안녕하세요. 어, 손전등. 손전등 얻어. 개꿀. 에? 이거 뭐야? Baby? Oh my god. 괜찮니? 뭐지? 누가 문을 열라고 하는데요? 열지 마세요. 아기야, 괜찮아. 내가 지켜줄게. 어? 아기야, 나 갈게. 고생해라. 오케이. 손전등을 얻었습니다. 손전등은 아주 중요하죠. 여섯 번째 방입니다. 에? 어둡다. 안녕하세요. 다행이야, 다행이야. 여긴 켜져 있어. 안녕하세요. 아무도 없습니다. 뭐야? X 표시가 그려져 있네요. 원래 이랬나? 아, 그래, 수고해. 갈게. 안녕하세요. 똑같아, 똑같아. 달라진 거 없고요. 왜 아무것도 없어? 나를 놀래켜줘! 뭐 여기는 없는 것 같고. 아, 개이발! 깜짝이야, 씨발. 안녕하세요. 키가 굉장히 크시네. 에? 나 목 졸린 거야? 어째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뭐야? 지금 나 먹고 있는 거야? 에? 저 맛 없어요. 처음 시작했던 그 장소로 돌아왔습니다. 어째서? 아니구나. 끝난 게 아니었어. 아주 좋아요. 이대로만 해. 나 어떻게 해야 돼? 나갈 수가 없어. 정답을 알려주세요. 이런 이런. 아무래도 무한 루프에 갇힌 것 같아. 유심히 살펴볼게요. 어, 뭐야? 에? 곰탱이를 봐서 그런가? 뭐 때문에 그렇지? 진짜 모르겠는데. 어? 에? 갑자기 이 눈 얼굴 사진이 생겼는데? 원래 없었잖아. 어이! 뭐야? 아, 이렇게 사진을 하나씩 모았구나 내가. 아까 사진을 발견했네 내가. 아, 사진을 모아야 되나 봅니다. 아, 뭐 알겠어. 어, 저거다. 오케이, 찾았고. 너의 사진을 찾을 수가 없어서. 어? 이건가? 찾았다. 도대체 당신 사진 어디 있는 거야? 당신 어디 있어? 응?
어? 에? Nice! 당신의 사진을 찾았소. 여보, 이제 한 장 남았어. 기다려. 알아냈어요. 사진을 보고 X를 누르래요. 와, 이거를 제가 어떻게 찾아내죠? 저 그렇게 똑똑하지 않습니다. 저를 과대평가하신 것 같아요. 수고하세요. 뭐야? 용서해 리사. 괴물이 내 안에 있어. 내 안에도 괴물이 있지. 뭐 특별한 거 없어 보이는데요. 화장실! 잠겨있고요. 어! 개씨발! 어디야? 문이 열렸어. 에? 누나, 거기서 뭐해요? 에? 왜? 어디 가신 거지? 에? 빨간색. 왜 빨개졌지? 왜 빨갛게 변했을까요? 알아보러 가볼까요? 슥. 에? 야, 방금 뭐야? 방금 본 사람? 오? 어? 뭐가 떨어지는 건가 저게? 잠깐만. 에? 에? 이게 무슨...
After killing his
Oh my god. 애기가 저 안에 있는 거야? 그럼 뭐 고생해라. 형아는 바빠서 이만. 똑같이 뭐 흘리고 있어요. Hello? Hello? 안녕? Hello가 생겼어. 누가 나한테 인사를 하는 거야? 애기야! 애기가 안에서 날뛰고 있어. I can hear them calling to me from. 그게 뭐야? 진정해, 진정해. 형아는 갈게. 자, 과연 그 애기가 아직도 있을까요? 뭐야? 또 떨어지네? 이거 뭐야? 이거 왜 계속 이것만 나와? 뭐 해야 되나 여기서? 뭘 해야 될까 내가? 잠깐만. L 생겼어. 글자가 하나 생겼어요. 글자가. 갈수록 하나씩 생기는 건가? Hell 생겼다. 설마 지옥? 지옥에서 그들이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고? Oh my god. 지옥에서 오셨습니까? 어? H, H, L, O. H, L, O만 있다. 이거 원래 hello였는데. Hell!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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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O. O만 남았어 이제. 무슨 일이야? 이게 지옥의 소리라는 건가 이게? 갈게? 뭐야? 마지막인가? 눈! 온 사진이 다 눈으로 바뀌었어. 뭐지? 이 거울은 뭐야? 이게 나야? 안녕하세요. 접니다. 이게 무슨? 뭐야? 방이 이상하게 바뀌었어요. 그냥 뛰어, 그냥 뛰어. 이건 그냥 뛰라고 만든 거야. 그냥 뛰어.
아닌가? 어? 이거 뭐야? 어? 에? 나니? 엿보기 구멍이네요? 뭐하는 거야? 아니, 안 보여. 좀만 더, 좀만 더. 어디야? 에? 칼로 찌른 것 같은데? 에? 에? 뭐야? No turning back now. No turning back now?
You got fired, so you drowned your sorrows in booze.
뭐야?
She had to get a part-time job.
얘가 말하는 거야? 에? 갑자기 영어를 한다고? No turning back now. 어? 탈출! 드디어 탈출합니다. 예, 그지 같은 공간. 드디어 탈출. 근데 밝아졌을 뿐 똑같아. 5도 그대로 있네. 근데 후레쉬는 왜 뺏어간 거야? 아무것도 안 보여. 그냥 갈게요. 어, 아예 밝아졌어. 좋아요. 이제 뭘 해야... 어, 뭐... 갑자기? 뭐야, 무슨 일이야? 왜 그래, 왜 그래? 뭐야? 내 화면 왜 이래? 2, 0, 4, 8, 6, 3 했어. 이제 뭐? 무슨 일이야? 에? 무슨? 어? 안녕하세요. 끝난 게 아닌가? 이 지옥은 끝나지 않았어. 아따, 진짜 뭐 해야 되는겨? 에? 이거 뭐야? 에? 마지막 사진이 여기 있었네? 그럼 이제 사진이 완성됐겠지? 그럼 이제 진행되는 건가? 에이, 누나, 내가 다 찾았어. 잘했지? 아직, 어? 뭐야? 역시! 이게 맞았어. 네, 벨이 울렸고요. 10번 걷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멈춰. 이제 애기가 울었고요. 이제 귀신이 흐느낄 겁니다. 그럼 이제 괴물한테, 오! 딱 여기 서 있자. 알아서 사라집니다. 뒤로 물러나. 뒤로. 이 새끼 계속, 계속 와. 빨리 사라져. 왜 안 사라지지? 어, 사라졌습니다. 이제 애기 울음소리가 들려야 돼. 왜 안 들리지? 아, 애기 울음소리 안 들리면 망인데. 어, 다시 해야 돼. 좀 울어, 이 새끼야. 어, 뭐야, 갑자기? 또? 에? 또 나온다고? 갑자기? 이건 처음인데? 사라졌죠? 어? 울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하지 말랬어. 좋았어, 좋았어. 또, 또, 또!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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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Hello. 받으라고, 새끼야, 받으라고. 하나 받아! 어, 받았다. 에?
나 선택받았대. 나 선택받았어. 개꿀! 이제 집에 갈 수 있는 거야? 그냥 내려가는 건가 봐. 일단 뭐 선택받았으니까. Let's go! 어? 끝났다.